좀 말하기 마음에 안 들어서요.
뭐가, 뭐라고요?
이거 뚜껑 이렇게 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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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봐. 야, 바질 왜 없냐, 이거 열받게.
야 칠십팔 시가 반갑다. 우파 깜짝 나와라 개.
야, 거짓말이 아니라 열두 시부터 아빠랑 네 시간 동안 돌아다녔어. 오늘 심지어 이마트 닫어. 이마트 everyday. Everyday라며. Everyday라며. 왜 everyday 아니야? 왜 일요일날은 except야? 아, 이마트 everyday 이름 바꿔. 이마트 everyday but except Sunday. 바로 바꿔, 그러면. 아니, 바질 멸종됐냐? 타임, 로즈메리, 뭐 뭐 뭐 뭐 뭐 뭐 뭐 뭐 뭐 chicory, 뭐 이런 거 다 있는데 바질만 없어. 아, 바질만 없어. 진짜 바질 빼고 다 있어. 심지어 트러플도 있어. 씨. 무조건 아빠도 야, 비질 봐야겠다. 아빠 바질이야. 농민마트까지 가. 야, 그 비질 있어? 아빠 바질인데 바질 없어. 식자재 마트로 가. 야, 거기도 없어? 아, 아빠 없어. 야, 비질 어떻게 생긴 거야? 비질은 내가 어떻게 생긴지 모르겠고 바질은 아는데 바질은 없어. 잠깐만, 이거 여기 이렇게만 해도 좀 그늘지는 게 덜 그늘질 것 같은데. 어, 뭐가 다르냐고요? 여러분들이 보기엔 안 달라요. 예, 시비 걸지 마세요. 아니, 그냥 제 기분, 기분이 좋아져요. 예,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쏘는 거예요. 내가 요렇게만 해도 그늘이 졌었어. 지금 안 지지? 이제 이렇게 해야지지. 이렇게, 이거 차이가 조금, 이게 차이가 있지. 이거, 이거 차이야. 어. 뭐가 달라? 음, 있어. 다른 게. 이 바보 멍청이들아. 어. 야, 수요일 날에 오빠 저기 집 가는데 너 올래?
나 내일 오빠 집에 가는데.
치킨 주문했는데 어 취소해.
나 <laughs> 내일 왜?
다시 주문해야지.
오빠 술주랑.
아, 술 주러 오는겨? 그걸 수요일 날에 오면 되지.
싫어. 내일 오빠 집 가서 잘래.
그러, 그러고 그냥 수요일 날 가면 되겠다, 그지?
나 심심해. 어제 왜 안 왔어?
사람들이 너 혀 잘렸니?
응.
아, 씨. 수요일 날 나는 야방하고 너는 그거 도와주고.
오빠 진짜 꼭 필요할 때만 이렇게 전화하더라.
당연하지. 필요 없는데 왜 전화해? 당연한 거 아니야?
우리가 그런 사이는 아니잖아.
다...
피를 섞고 지낸 기간이 몇 시간인데. 아, 갑자기 술 땡기는데 오빠 술을 좀 까볼까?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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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인생이 적적하고 막 그러네.
아니, 왜 나 뭐, 뭐, 나 뭐 마음에 안 들었나? 왜, 왜?
<laughs> 좀, 좀.
아무 짓도 안 했는데? 나 네 일본 여행 내내 내가 그 계획 다 짜주고.
아, 근데 일본에서 이미 왔고요. 술은 저한테 있고요.
와, 진짜 이 배은망덕한 기집애 봐라.
<laughs>
일단 빨리 오시고요. 그렇게 하는 걸로 하시죠.
좀 말하기 마음에 안 들어서요.
뭐가, 뭐라고요?
이거 뚜껑 이렇게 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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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봐.
어, 뭐 그래, 잘못하셨나요?
어, 아, 잘못했어, 잘못했어요.
<laughs>
아, 혜린씨, 혜린씨 진정하시고 그냥 빨리 전화를 끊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재밌는데 더 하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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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광고 너무 억울해. 이 년째 이것만 또 이 년째 봤나? 에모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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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아, 집중해! 아, 진짜 짜증나하지 마.
딴짓하다가 화들짝 놀라서 돌아왔네. 뭐뭐 뭐 못하겠다.
아, 이게, 아, 이게 딱 그 시즌 초 때는, 아, 이번 시즌 무조건 간다. 올랐다. 살짝 꺾였어. 아, 진짜 삼 연패 해가지고. 아, 카이사한테 병 느끼고, 아, 저런 애가 플레지 하면서 난 골딱이다.
난 오늘 왼쪽 젖꼭지에 물 묻었다는 게 제일 웃겼음.
음, 로고예요 이거. 저기 뭐야, 김현아 가가지고 아울렛 가가지고 산 거예요. 이거 그 비싼 브랜드야 이거. 그 돈 나 주지 그냥. 아씨. 미안한데 무신사 탑 구십사쯤 있을 만한 디자인 같다고? 무슨 말인지 알겠는 게 더 열받네.
오늘 뉴욕대 붙였어 히읗.
아, 축하드립니다. 어, 너 비행기 타? 오, 통화기 왕복 한 이십팔 시간 정도 되네. 기숙사 같은 거 해봐. 어, 자취 같은 거. 야, 그 같은 과 애들이랑 잘 얘기해가지고 엠티는 가평이요. 엠티 가평만 한 데가 없다.
너무 꿀팁이다 진짜.
걔네도 보라 그래. <laughs> 열네 시간. 야, 오늘 뭐 프란체스카야? 아, 나 진짜 개역겹다 진짜. 어, 어, 진짜. 나도, 난 동생 있는 거 좋아. 얘가 싫지, 오빠 있는 게.
이 바다 말고 형 얼굴에 떨어졌나?
<laughs> 얘가 오빠 있는 게 싫을진 몰라도 나는 동생 있는 거 좋아요. 동생 한 명 더 있었으면 좋겠다. 들으라고 한 얘기 아님. 너무 딸리는 거 아니야?
뭐?
아니 진짜 너 너무 너무 어 얘 <laughs> 아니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왜소해? 나 지금 팔십 씨야. 팔십 씨야. 어. 아니, 그러니까 그거 나 씨야!
그리고 네가 무슨 씨야. 나 진짜 거짓말 치지 마.
씨야!
아 진짜 개역겹네.
내 꽉 찬 비 정도.
아 진짜 까.
꾀니.
아, 아, 개 싫은데 엄청 싫진 않아. 왠 줄 알아? 엄마 보는 거. 어, 야, 우주야, 너 일부러 오늘 나한테 물 갖다 주려고 토보이 옷 입었니? 아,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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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어? 이거 뭐야? 어, 내, 내 전두엽인가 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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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뒤에 긁고 싶어. 아. 어, 혜린이 이제 데려다 줄 겸 서울로 같이 올라갔단 말이야. 올라가는 길에 백화점이나 들르자. 그래서 이제 그 갤러리아 백화점 갔는데 거기서 혜린이랑 같이 갔단 말이야. 어, 그랬는데 한 디엠 두 개 왔어. 아, 오킹님 백화점에서 여자분이랑 데이트 하시는 거 봤, 봤습니다. 화이팅입니다. 크크 하면서 막 비밀 어, 뭐가 비밀이야. 오혜린인데 여동생이야. 어, 원래도 많아. 나는 집에서 자고 일어났는데 오킹님 오늘 강릉 초당 순두부 집에서 봤습니다. 결제해드리고 가려다가 실례될까봐 결제는 안 했습니다 하면서 막, 너 지금 누구 결제할 뻔한 거야? 아니, 나 집에서 자고 있었는데 강릉에서 누굴 본 거야? 이런 경우가 너무 많아. 심지어 막 뉴욕 막, 막 이런 데서 봤대. 오킹님 지금 뉴욕이신가요? 하면서 막. 종교 공부한다고 오 년 연애하다가 종교 공부 더 한다고 갑자기 뭐 혼전순결 하겠다고 하면은 뭐 사이비 아니야? <laughs> 그게 혼전순결이 아니잖아. 그러면 야 그렇게 해봐. 야 그게 그렇게 그 종교 공부 뭐 그런 그런답시고 혼전순결이 막 그렇게 막 붙었다가 뗐다가 할 수 있는 거면 내일 모레도 한번 잠깐 떼보고 약간 그렇게 한번 해보자고 해봐.
이미 순결이
그리고 일단 순결의 정의에 대해서 물어봐. 나 그거 궁금하다 근데.
한동 순결 큐큐큐큐큐.
어, 어, 애인이 거짓말치고 이성이랑 술 마셨는데 한 번은 용서해줘야 되냐고? 잠시 흔들렸대? 야 호구씨야, 너 아까 심각한 이성 고민 있다고 하면서 지금 보낸 게 존나 고민해야 되거나 이런 거면 몰라.
조금.
애인이 거짓말치고 이성이랑 잠시 흔들려서 술 마시러 간 걸 나한테 물어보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너 지금 잘못 줬어.
하면 어떻게 키키키키키키.
이게 문제지를 주고 답안지를 네가 갖고 있어야 되는데 답안지를 주고 네가 문제지 갖고 있나 봐. 그게 뭐야.
야, 목 따야지.
야 말할 게 없잖아. 야 애인이 거짓말치고 까지만 읽으면 돼. <laughs> 제가 원래 철이 형 호주 처음 갔었을 때 철이 형 한 이틀 동안 덕철이 형이라고 불렀거든요. 그러니까 이름이 임철인 건 아는데 장덕철이라는 이름이 이제 각인돼 있으니까 그냥 임철인 건 아는데 그냥 덕철이 형이라 불렀어. 그냥. <laughs> 철이 형님도 축구함? 본인 한다고 하는데 그 형 이제 그 호주 가서 제가 그 뛰는 거 봤거든요. 못해요 그 형. <laughs> 본인 말로는 한다고는 했는데 축구, 아 자기 축구 좋아한다고. 진짜 이런 말 하면 좋은데 뛰는 폼만 봐도 알아. 공 안 잡고. 그러니까 약간 그런 거 있잖아. 딱 뭐 많이 뛴다 그러면서 막 이런 식으로 뛰잖아. 약간 철이 형 약간 이렇게 뛰는 약간 이, 이, 이런 약간 빨리 뛰어본 적이 많이 없는 약간 무슨 느낌인지 알아? 괴짜 가족 감성으로 약간 저리 좀 비켜.